좋아하는 것만 하고 살 수 없다는 말에 호도되지 마세요. 그리고 하루라도 빨리 좋아하는 일만 하고 사는 삶으로 전환하세요. 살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만 하면서 살 수 없어. 누군 이거 하고 싶어서 하냐? 먹고 살려고 하는 거지. 자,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에게 저런 말을 했던 분들이 여러분이 흔히 말하는 성공한 사람의 범주에 들어가나요? 대부분 아닐 겁니다. 그럼 여기서 어떤 분이 농구선수 서장훈 씨 얘기를 꺼내면서, 아니 서장훈 선수는 분명히 성공한 사람인데 그분이 즐겨서 되는 건 없다고 했어요. 성공은 노력에 달려있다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즐기면 뭐 다 된다? 즐겨서 절대 안 됩니다. 즐겨서 되는 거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 본인의 일을 어떤 식으로 즐기는 거의 방법의 차이가 있겠지만 즐겨서 뭘 이루어낼 수 있는 건 저는 단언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저는 서장훈 씨의 저 말이 그냥 게으른 사람들, 예를 들면 자기 일을 함에 있어서 꼼꼼하지 않고 대충 하면서 남들이 뭐라고 지적하면 난 열심히 살고 싶지 않은데요? 저는 제 일을 즐기면서 하고 싶은데요? 라고 말하는 무책임한 사람들에 대한 비판으로 보여져요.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과연 서장훈 씨는 농구라는 스포츠를 싫어했을까요? 제가 직접 물어본 적은 없지만 그건 절대 아닐 거라고 봅니다. 싫어하는 일에서 그 정도의 성취를 이뤄내는 건 거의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서장훈 씨는 분명히 농구를 좋아했고 농구에 대한 열정도 대단했을 겁니다. 단 그 농구를 하는 과정에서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고 자기는 그걸 꾹 참고 견뎌냈기 때문에 온전히 어떤 일을 즐기기만 해서는 성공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또 여기서 어떤 분이 제가 아는 어떤 지인은 항상 일 때려치고 싶다고 하는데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되게 높은 자리까지 올라갔는데요. 자, 정말 눈에 불을 켜고 찾아보면 자기가 싫어하는 일을 하면서 어떤 유의미한 성취를 달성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장담컨대 우리가 어떤 분야에서 성공을 거뒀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 중에 거의 대부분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해서 성공한 겁니다. 그리고 또 그들 중에 대부분은 서장훈 씨와는 다르게 자신의 일을 온전히 즐기면서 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서장훈 씨는 스포츠 선수다 보니까 경기에 지면 바로 패자가 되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이 즐겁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세상에 스포츠 선수가 아닌 분들이 더 많죠. 그분들은 물론 과정 중에 힘든 날들이 있을 수는 있어도 전반적으로 그 일을 즐기면서 한 거죠. 미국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번 작가 중에 한 명인 스티븐 킹은 아침에 일어나면 헤비메탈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막 머리를 흔들어가면서 자기 작품을 즐겁게 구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소설을 하루 종일 가지고 노는 장난감 트럭, 이렇게 묘사한다고 해요. 또 미국의 자동차 산업의 전설이라고 불리는 경영자 리 아이아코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좋아하지 않는 일이라면 당장 그만둬라. 어차피 잘하지 못할 테니. 지금 하는 일을 평생 할 필요는 없다. 좋아하지 않는다면 어차피 성공하지 못할 테니까. 자, 뭐 제가 굳이 입 아프게 일론 머스크, 스티브 잡스, 도널드 트럼프, 마크 저커버그, 리오넬 메시 이런 유명인들을 언급하지 않아도 이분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해서 성공한 걸로 이미 잘 알려져 있죠. 그러니까 싫어하는 일을 억지로 해서 성공한 케이스에 비해서 좋아하는 일을 해서 성공한 케이스가 압도적으로 많다는 건 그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팩트라는 거죠.
자, 그럼 분명히 여기서 지독한 현실주의자분들이 아니 좋아하는 것만 하고 살라는 건 너무 무책임한 말 아니냐 라고 따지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제가 한번 반대로 여쭤볼게요. 만약에 여러분이 축구를 좋아해, 취미로서. 근데 축구를 하다 보면 막 숨이 턱 끝까지 차올라서 더 이상 뛰고 싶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그때 되게 괴롭습니다. 근데 그런 과정이 있다고 해서 내가 축구를 싫어한다라고 말할 수 있나요? 아니죠. 그 과정 또한 축구의 일부인데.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일을 할 때 아무런 고난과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일을 하는 게 좋다면 그게 바로 여러분이 좋아하는 일이고 여러분은 그 일에만 집중해야 성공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어떤 분이 저는 게임하는 거 좋아하는데요. 저는 축구하는 거 좋아하는데 나이가 30인데요. 그래도 제가 축구선수로 성공할 수 있나요? 일단 취미랑 좋아하는 거는 당연히 구별을 하셔야겠죠. 페이커가 자기 일을 취미라고 여기지 않는 것처럼. 그리고 내가 축구라는 스포츠를 좋아한다면 꼭 유명 선수가 되는 게 아니어도 축구업계에서 성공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근데 일단 그런 건 다 차치하고 제가 이번 영상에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건 성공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영순위 조건이 내가 좋아하는 것에 집중하는 삶을 사는 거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말한 좋아하는 것만 하고 살라는 게 좋아하는 일을 하는 모든 과정이 다 즐거워야 된다는 뜻이 아니라 큰 틀로 봤을 때 내가 지금 몸담고 있는 분야가 내가 좋아하는 분야인지 아닌지를 확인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럼 또 이렇게 따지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는 지금 한 가정의 가장인데요. 저는 제가 당장 돈을 안 벌면 생활이 안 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제가 좋아하는 것만 하고 사는 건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자, 이런 분들은 컨버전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시는 일은 계속 하시되 내가 좋아하는 분야의 일을 조금씩 시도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비율을 계속 높여가는 거죠. 제가 그랬어요. 저는 회사랑 진짜 안 맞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저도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회사를 계속 다녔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일, 남들한테 내가 깨달은 걸 알려주는 일, 이 일을 너무 하고 싶어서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했어요. 그리고 4년 동안 회사를 다니면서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블로그에 글을 올렸습니다. 수익이 있었냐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애드포스트라는 걸 달았더니 한 달에 많으면 2만 원, 적으면 5천 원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일을 왜 계속했을까요? 좋아하는 일이니까. 그냥 그거 하는 것 자체가 즐거우니까. 그리고 딱 4년 차부터 돈이 벌리기 시작하더니 순식간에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버는 돈이 회사가 주는 돈을 넘어섰습니다. 그때 저는 완전히 이쪽으로 전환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매일 제가 좋아하는 일만 하면서 뭐 구독자 10만이면 유튜브에서는 성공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나름의 성공도 이루고 돈도 회사 다닐 때보다 더 많이 벌면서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절대 저만의 이야기가 아니죠. 좋아하는 일만 해서 저랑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성공하신 분들이 셀 수 없이 많잖아요. 저는 그분들을 따라 살다가 이렇게 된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용기 내세요. 좋아하는 것만 하고 살 수 없다는 말에 호도되지 마세요. 그리고 하루라도 빨리 좋아하는 일만 하고 사는 삶으로 전환하세요. 싫어하는 걸 하고 살기엔 여러분의 지금 이 시간이 너무 아까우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되는 여정 트루미의 데이라잇이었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